유대인들은 병이나 고난의 원인을 어떠한 원인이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일어나는 사건이나 사고, 질병, 어떤 문제들은 어떠한 원인, 다시 말하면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그 당시 사람들은 질병을 얻거나 장애를 얻은 사람들을 날카로운 시선으로 바라보았고 심지어 정죄하거나 비난하고 그런 사람들을 부정하다 여기는 그런 대우를 하였습니다. 그들의 생각으로는 이러한 질병은 필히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벌을 받은 결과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유대 사회에서 사건이나 어떠한 질병은 개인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로 이해되었고, 또는 자기가 죄를 짓진 않았지만 부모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진노로 지금 그가 그런 결과를 받게 되었다라고 이해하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욥의 세 친구들을 들 수가 있지요. 우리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우리에게 병이 생기거나 내 삶에 어떤 어려움이나 문제가 갑자기 찾아왔을 때 순간 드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아, 내가 뭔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나를 치시는 건가 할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성도들을 괴롭히는 이 질병과 고통, 이 불행의 문제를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하는 이런 문제에 대한 다른 답을 주십니다. 소경과 관련하여 그가 소경된 것은 그의 죄 때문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라고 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본인의 죄 때문이 아니고 부모의 죄 때문도 아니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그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해 그가 소경이 되었고 아프고 힘들었다라는 겁니다. 또한 이 소경이 자신의 죄로 병에 걸렸든 그렇지 않든 이것을 통해 하나님은 지금 이 소경을 통해 영광 받으실 것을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소경을 회복시키십니다. 어떻게 회복시키셨는지 살펴보고 예수님께서 소경에게 베푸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자녀와 가정에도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소경의 상처난 마음을 먼저 회복하십니다.
믿는 자든 안 믿는 자든 고난받는 사람들을 볼 때 무조건 그가 죄를 지어서 벌을 받는 것이다 라고 단정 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죄가 고난을, 고통을 가져오는 건 사실이지만 항상 상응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질병이나 고통의 문제에 대해 너무나 섣불리 죄와 직결시켜 생각하는 것에 주의해야 합니다. 만일 죄를 지어서 그 결과로 고난을 받는 것이라면, 그게 명백하다면 우리는 분명히 회개해야 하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 더욱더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구하는 겸손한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왜 나만이라는 그러한 생각으로 괴로워하거나 나의 특정한 죄 때문에 장애나 질병이 생긴 것이라고 죄의식에 빠져가지고 믿음에서도 떠나고 신앙생활도 삶도 다 내려놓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에서 이 소경이 자신이나 그의 부모가 잘못되었음에 틀림없다라고 제자들의 이 추측을 하는데요. 이 제자들의 이러한 추측은 바로 그 당시 사람들의 이러한 고정관념과 틀을 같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서 그 당시 유대인 사회에서는 그렇게 아픈 사람들을 향하여 네가 죄를 지어서 그래, 네가 지은 죄로 인해 그렇게 된 거야 라고 하며 판단하기에 바빴지요. 대부분 이러한 일들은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행했었습니다. 그런 말들은 겉으로는 상대방을 위하는 것처럼 보여도 실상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더 많지요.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마음이 병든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진짜 고침받아야 될 사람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말들을 태어나면서 이 소경이 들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야, 네가 지금 앞을 못 보는 거 네 죄 때문이야 그래. 이런 말들을 평생 태어나면서부터 평생 듣고 자란 이 소경의 마음이 얼마나 상처와 아픔과 괴로움과 분노로 가득 찬 세월을 살았겠습니까? 그런 삶을 살아왔던 이 소경을 향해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하신 게 바로 정죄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와 소외와 아픔으로 상한 마음을 그 눈을 치유하시기 전에 먼저 그 마음부터 치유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의 죄냐고 생각하는 자들에게 3절과 4절에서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다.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다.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하십니다.
예수님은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해야겠다라고 자신의 그 의지를 분명히 나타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소경이 죄를 지어서 병에 걸렸든 그렇지 않든지 간에 나는 분노와 상처와 괴로움으로 평생을 살아온 이 소경 내가 고쳐서 이 소경이 다시 하나님 품으로 구원받은 백성의 삶으로 내가 초청해야겠다라는 뜻을 밝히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요, 죄인된 우리를 부르시고 고치시고 살리셔서 다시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는 일입니다. 마가복음 2장 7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라고 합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든 아니 지었든 그리하여 어떠한 상황에 있든 아니든 간에 하나님은 오늘도 죄인된 우리들을 부르시고 회개케 하시고 고치시고 싸매시고 도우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역 일입니다. 마태복음 12장 20절 말씀에 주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요, 오히려 상한 부분을 싸매어 주실 분이십니다. 꺼져가는 심지가 소용없게 여겨지지 않으시고 끝까지 기름 더하셔서 심지를 견고하게 하셔서 더 잘 타오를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어떤 주석에는 예수님께서 진흙으로 소경의 눈을 고치신 이 사건을 그는 길거리에 진흙으로 소경의 눈을 만드셨다라고 표현합니다. 진흙으로 눈을 만드셨다. 얼마나 참 은혜로운 표현입니까? 그 일은 주님께서 소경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은혜의 사역들임을 기억하십시오. 어두운 현실 때문에 앞이 캄캄하고 앞을 보지 못하는 분이 있습니까? 의사가 되셔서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고 만드시고 이루시는 주님을 항상 바라보십시오. 우리의 삶을 새롭게 만드시고 창조하실 그 하나님, 진흙으로 눈을 만드신 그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루하루 살아나가십시오. 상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시고 두려운 마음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시고 죄와 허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고침받고 다시 새롭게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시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소경의 마음을 회복하신 예수님은 소경의 믿음을 회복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소경에게 이렇게 위로의 말씀을 하시고 그 마음을 위로하신 후에 땅에 침을 탁 뱉어가지고 진흙을 이겨 그 맹인의 눈에 바르시고는 앞도 아직 눈도 뜨지 않는, 앞도 보지 못하는 그 사람에게 어디까지 가라고 하냐면 실로암까지 걸어가서 그 물에 씻으라 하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 소경에게는 황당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앞을 보지 못하는 상태에서 실로암까지 자기가 직접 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걸으신 거리는 예루살렘이십니다. 그리고 실로암 못은요, 어디에 위치해 있냐면 예루살렘 밖 아래에 후미진 곳에 위치해 있었고, 그 예루살렘에서 실로암 못까지 가는 이 길이 울퉁불퉁 계단도 많고요, 길도 막 길이 굽이굽이 걸어야 되고 좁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상태에서 진흙에 눈을 발려진 상태로 성전 밖 후미진 곳까지 많은 계단을 내려가야 하고 좁은 길목도 돌아가야 하는 복잡한 길인 겁니다. 앞이 캄캄한 맹인에게 실로암은 진짜 앞이 캄캄한 길이 되었습니다. 맹인에게는 그런 길이지 않겠습니까? 차라리 예수님이 그 이전에 다른 병자들을 고치신 것처럼 그 자리에서 눈을 번쩍 뜨게 하실 수 있으셨겠지 않습니까? 그렇게 한다면 모든 상황이 완벽하게 정리가 될 텐데 왜 굳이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진흙을 바르시고 직접 실로암까지 걸어가 씻으라 하셨느냐 하는 것이지요. 그는 앞을 보지 못하는 그 상태에서 좁고 협착한 계단과 길을 걸어야 합니다. 아직 눈은 뜨지 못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밟고 다녔던 그 더러운 그 진흙을 눈에 바른 상태로 걸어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냥 그 자리에서 고쳐주시지, 하지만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당황스럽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에게 있어 평생의 기도 제목이 딱 한 가지가 있었다면 그것이 무엇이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 한 번만이라도 앞을 볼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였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응답하십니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입니다. 성도 여러분, 너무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 들려질 그때야말로 믿음으로 행해야 할 때입니다. 열왕기하 5장 10절부터 14절에 엘리사에게 이방민족의 장군인 나아만이 찾아옵니다. 온몸에 문둥병이 돋아서 살이 썩고 그러한 만신창이 된 상태에서 나아만 장군이 찾아옵니다. 나아만은 엘리사가 다른 무당들처럼 나뭇가지 흔들고 주문을 외워서 놀랄만한 이적으로 자신의 그 문둥병을 고쳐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엘리사의 말은 너무나 실망스러운 대답이었습니다. 무엇이었습니까? 단지 요단강 물에 7번 몸을 씻으라는 그 말 한마디뿐이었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화가 나서 엘리사의 말을 듣지도 않고 고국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나았습니까? 여종의 간청을 듣고 행할 때 문둥병이 나은 겁니다. 황당하고 이해가 안 되고 심지어 어이가 없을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말씀이 내 귀에 들렸다면 내 지식과 의지와 생각과는 상관없이 행하는 그 겸손한 마음이 우리를 살리고 우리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나라를 살린다라는 겁니다. 앞을 보지 못했지만 이 소경은 그 복잡하고 좁은 길을 걸어갑니다. 그것이 그 소경의 믿음이었습니다. 보냄 받았기 때문에, 실로암까지 가서 씻으라라는 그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는 그 명하신 자리에까지 걸어가 내려갑니다. 앞을 보이지 않아서 여기저기 길가 모서리에 부딪히기도 했을 겁니다. 길바닥에 튀어나온 그 돌 뿌리에 걸려 넘어졌을지도 모릅니다. 계단에 발을 헛디뎌서 굴렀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소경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제가 가겠는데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일평생 햇빛 한번 안 보고 나무 한번 쳐다보지 못했고 구름 한번 보지 못한 저보고 어떻게 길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는 그 위험하게 한 곳까지 내가 어떻게 걸어가라 하십니까? 라고 단 한마디 불평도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는 묵묵히 눈에 진흙이 바른 상태에서 그 모습 그대로 걸어간 겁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은 예수님께 주님 순간이동 시켜주십시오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실로암까지 데려다 달라고 떼쓰지도 않았습니다. 힘들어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을 때에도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간 겁니다. 여러분, 7절에서 실로암의 뜻이 무엇이라 합니까? 보냄을 받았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소경은 그 모습 그대로 보냄을 받았고 그 모습 그대로 그 말씀에 의지하여 씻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그런 겁니다. 우리의 생각에 그것이 너무 황당하게 여겨지고 너무나 어이가 없어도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면 그것을 그대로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의 길은 잘 닦여진 평탄한 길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생명에 이르는 이 구원의 문은 좁고 협착한 길입니다. 소경처럼 이 협착한 길을 걸어갈 때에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리저리 걸리고 헛디딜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은 그 모든 순간을 견디게 하고 이겨내게 하고 극복하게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소경의 믿음이기를 소원합니다. 말씀 붙잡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좁은 길, 하지만 긍휼과 사랑과 은혜의 길, 마침내 영원한 기쁨과 안식이 기다리고 있는 그 길을 끝까지 걸어 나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 모든 것이 회복된 소경은 이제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예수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릅니다. 이제 눈을 뜬 실로암에 가서 씻고 이제 돌아와서 이제 눈을 회복됐지요. 이제 눈을 뜹니다. 이제 눈을 뜬 이 맹인이 되었던 사람은 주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맹인이 일평생 소원이었던 그 눈을 보게 됐는데 그 눈을 보게 된 그 상황이 자신의 눈을 처음 뜨고 자신이 겪어야 될 현실이 어떤 현실입니까? 바리새인들로부터 출교를 당하고 이제는 가족들과 친구들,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이방인 취급을 받을 위기에 처합니다. 눈은 볼 수 있게 되었는데 그의 눈으로 보이는 이 처음 환경은 너무나 험한 자신의 처지였습니다. 출교를 당한 위기에 처한 자신의 삶, 너무나 괴롭고 힘든 삶이 그의 눈앞에 보입니다. 이제 눈을 뜨고 왔는데 사람들이 계속 수군거립니다. 저 사람 예전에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이었는데 예수라는 사람이 고쳤더라. 바리새인들이 찾아와가지고 신문하기 시작합니다. 이거 누가 띄게 했냐? 누가 뜨게 했냐? 계속해서 계속해서 신문하는 끝에 이 바리새인들이 이 소경된 사람을 욕하고 쫓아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 소경된 사람은 그것을 보지 않았습니다. 고침받은 사람은 더 이상 자신이 처한 환경과 상황은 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바리새인들이 자신을 향하여 욕을 하며 정죄하고 출교를 하려는 자신의 처지에 눈을 맞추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부모마저도 바리새인들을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 자신을 변호해 주지 않는 그 현실 속에서도 이 소경된 사람의 눈은요, 오직 자신의 눈을 뜨게 하신 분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고난과 아픔과 욕을 당하는 삶이 그에게는 중요하지 않았던 겁니다. 오직 자신의 눈을 뜨게 하신, 고쳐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향하였습니다. 출교를 당하고 유대인의 미움도 받고 심지어 죽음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순간에 찾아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경은 주님을 찾습니다. 예수님은요, 이 소경의 마음을 아신 모양입니다. 그리고 그를 다시 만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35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라고 하십니다.
주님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극심한 고난과 아픔과 욕을 당하는 그 치욕스러운 순간에서도 너는 날 믿을 수 있느냐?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삶을 살게 된다 하여도 네가 인자를 믿느냐? 여러분, 예수님의 질문은 항상 이것입니다. 주님 한번 믿는 자의 삶에 때로는 실족될 만큼 아픔이 찾아오고 어려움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섭리해 나가시는 하나님이 이해가 되지 않고 그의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을지라도 그리하여 설령 우리의 삶이 온갖 고난을 겪어야 한데도 거기에 실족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예수님 바라보며 예수님 그리스도, 예수님 붙잡고 믿는 자가 복된 겁니다. 주님 한번 믿는 자는 그렇게 힘들어도 주님이 다 아실 거라 믿고 주님이 내가 힘들어 할 거라는 거 다 아시고 알고 끝까지 끝까지 그 좁고 협착한 길을 자신의 십자가 지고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태어나 처음 눈을 뜬 앞을 본 맹인이 되었던 자 또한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지 않겠습니까? 네가 인자를 믿느냐라고 하시는 주님의 물음 앞에 그가 어떤 행동을 합니까? 36절에 그가 대답합니다. 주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그때서야 주님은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나 자신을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십자가의 좁은 길을 걷고자 하는 자에게 주님은 나타나시고 역사하십니다. 정말로 신앙생활이 힘들어도 믿음만을 붙잡다가 정말로 막막해지는 현실 속에서도 주님을 믿고자 하는 자에게 주님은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우리의 고백은 늘 이래야 합니다. 주여, 어떠한 고통 속에서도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내가 주를 믿나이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를 믿는 자에게 주님은 그 은혜를 주시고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이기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진짜 믿는 자 아닙니까? 진짜로 눈을 뜬 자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주의 은혜와 위로는 항상 믿음 하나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힘들고 좁고 협착한 길을 십자가 지고 걸어가는 자에게 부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그렇게 지쳐 쓰러질 만큼 서럽고 힘겹게 믿음을 지키며 겨우겨우 하루하루 버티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이 도저히 힘들어서 이 자리에 나와 말씀을 듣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믿음을 지키다가 너무나 서러워서 기도하지 않으면 마음이 터질 것 같아 괴로움을 갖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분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은혜와 위로를 보이실 때까지 인내하고 끝까지 기뻐하고 믿어 나가십시오. 지금껏 그렇게 참고 인내했던 것처럼 조금만 더 힘을 내시고 버티고 그 길을 걸어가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살지 못했다면 오늘 주님의 질문을 늘 생각해 보십시오. 네가 나를 믿느냐? 극심한 고통과 아픔과 어려운 순간에서도 너는 나를 믿느냐? 이제 그렇게 살지 않겠느냐? 성도 여러분, 우리 그렇게 살아갑시다. 아프고 서럽고 힘겹더라도 그렇게 우리가 믿음 생활에 나가십시다. 주의 은혜와 위로가 이제 눈앞에 있고 은혜가 있는데 아프면 좀 어떻습니까? 좀 서러우면 어떻고 힘들면 또 어떻습니까? 주님이 주시는 이 은혜는 늘 심령이 가난하고요, 애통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르고 박해를 받으며 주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고 거짓으로 악한 말을 듣는 억울한 일을 겪어도 끝까지 끝까지 주를 믿고 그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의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는 그런 자들의 것입니다. 천국이 그런 자의 것이고 위로가 그런 자의 것이고 하나님의 긍휼은 그런 자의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위로와 긍휼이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주를 바라보며 끝까지 주어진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가득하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